안녕하세요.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저녁을 먹을 건데 갈치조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어서 해드리는 건 아니고 그냥 마스터는 이렇게 해먹어요 하는 거 보여드리는 겁니다. 하여튼 뭐 시끄러울 수도 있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갈치는 좋은 거 쓰시면 좋죠. 일단 갈치를 일단 손 사고요. 일단 마스터는 이 갈치를 깨끗하게 이렇게 다 벗겨야 합니다. 은색 부분을 저는 마스터는 다 벗게 돼요. 예, 홀로 자취하시는 남자분들 뭐 갈치조림 드시고 싶으시면 마스터처럼 따라하시면 거의 실패 없어요. 자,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죠, 무. 무 한 두 조각 정도 이렇게 해서 반을 갈라서 일단 넣습니다. 무 넣고요. 뭐 마스터는 뭐 어려울 게 없어요. 그 다음에 갈치 두 조각 정도 이렇게 넣어줍니다. 넣고, 그 다음에 마늘이죠. 마늘 뭐 많이 넣으면 좋죠. 마늘이죠. 마늘 한 4알 정도 이렇게 뚝배기다가 딱 부셔보죠. 누른 다음에 마늘 넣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파를 넣으시면 좋습니다. 네, 파 넣겠습니다. 마스터는 다다다다닥 이렇게 하네요. 괜히 개폼 잡는 거예요. <laughs> 이게 더 빨라요. 그 다음에 파란색 파 부분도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생강 조금, 이 정도만 넣어도 돼요. 조그맣게. 그 다음에 이제 마스터는 그냥 밥에 먹는 거지 제가 어떤 훌륭한 요리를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마스터는 조미료 넣습니다. 조미료, 이거 애기들 밥 먹는 밥 숟갈인데 한 요 정도 반 정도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적당하게. 근데 많이 넣으면은 맛있기는 한데 나중에 비위가 상할 수 있습니다. 그거 적당량 넣으셔야 돼요. 하여튼 우리나라의 조미료의 역사는 1920년대부터 시작됐다는 거. 그리운 엄마의 손맛이 미원의 맛입니다. 조미료 맛이죠. 그 다음에 이 물을 대접에 한 반 정도 이렇게 붓습니다. 왜냐면 고추장 풀어야 돼요. 고추장을 이렇게 듬뿍 듬뿍 애기 숟갈로 한 숟갈. 밥 숟갈로 해도 거의 한 숟갈 정도 되면, 밥 숟갈로 하면 적당하게 한 숟갈이겠죠. 그래서 맹물에다가 고추장을 이렇게 잘 개줍니다. 그냥 넣어도 풀리는데 더 그렇게 하면은 잘못하면 또 안 풀릴 수 있으니까 좀 잘 개주시는 게 어느 정도는 좋습니다. 이제 거의 막바지로 이제 치닫고 있던 거 이게. 이렇게 해서 맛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드시겠지만 마스터는 그냥 입에 맞아요. 마스터는 실전적으로 <laughs> 밥 해 먹는 거지 요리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나는 팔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먹고 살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잘한다는 게 아니라 밥맛 없을 때 뭐 해 먹을까. 마스터는 이렇게 해가지고 갈치조림 했죠? 오늘 아침에 이거하고 똑같이 무슨 요리 했어요? 두부조림 했어요. 갈치는 이 정도만 물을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좀 졸여야 되는 거니까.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좀 깔끔한 성격이 좀 기분이 있는 것 같더라고. 일단 정리를 좀 해놔야 좀 뭐가 되는 것 같아요. 자, 이 상태에 뭐 들어간 거 다 들어갔죠? 일단 들어갔으니까 일단 메인 부분에 보면 이거 참기름이에요. 참기름. 참기름을 한 두 개, 이 정도? 이 정도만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뭐를 한다? 불을 당기는 거죠. 이게 요리의 끝이에요. 이제 잘 익으면 맛있게 잡수시면 됩니다. 초간단 레시피 중에 진짜 초간단이죠. 아무튼간 여러분들 생각하기에 이게 뭐 맛있을까? 맛있을까 생각하시는데 집에서 한번 해잡숴 보세요. <laughs> 정말. 본인들도 깜짝깜짝 놀랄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끓기 시작하면은 어느 정도 끓었을 적에 요 간을 보셔야 되는데, 간이 좀 싱겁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소금 있죠, 소금. 일반 집에서 잡수는 소금. 소금 좀 넣어서 간 맞추시면 됩니다. 다른 뚜껑에 뭐 있냐고요? 아침에 먹다 남은 콩나물국 있죠? 그 다음에 그리고 두부조림 아직도 있고요. 팔팔 끓여놨어요. 근데 밥 먹어야 되니까. 오늘은 요거 해서 일단 먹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걸 돼지고기 찌개는 내일 아침에 하는 걸로. 그것까지 하기는 시간이 없는 것 같아요. 아무튼지 간에 리얼리티를 살리기 위해서 끓는 동안만, 끓을 때까지 잠시 했다가 지금 9분 정도 했는데 끓어올리기 시작하면 불을 껐다가 이제 계속 끓인 거니까 불을 껐다가 중간중간에 한번 촬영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이제 이 상태니까 별 변화가 없으니까 제가 잠시 끌게요. 자, 이제 끓기 시작합니다. 끓기 시작하니까 이게 금방 끓어요. 금방 끓으니까 뽀글뽀글 끓을 때까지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 레시피 아시면은 재료만 바꾸면 돼요. 두부조림 먹고 싶을 때는 두부 넣고, 감자조림 먹고 싶으면 감자 넣고, 그 다음에 갈치조림 먹고 싶으면 무수하고 갈치 넣고, 또 하나의 더 이런 거는 잘 안 해 잡수실 수 있는데, 감자에다가 갈치 넣고 두부조림 하시면 그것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요거 레시피 하나면 요리 4가지 할 수 있어요. 4가지. 월화수목 이렇게 골라가면서 요리해 먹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돼지고기 찌개로다가도 뭐 또 한 이틀 버틸 수 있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뭐 감자국 끓일 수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 레시피 하나면 일단 요리는 한 4가지 정도, 그 이상 본인이 원하는 이제 재료 넣고 조림하면 돼요. 요 레시피만 기억하시면 일주일 내내 똑같은 음식 안 먹어도 됩니다. 다만 너무 많이 하면 똑같은 거 계속 먹어야죠. 그러니까 조금 조금씩 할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인원이 많으면 이제 더블 더블 더블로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일단 끓을 때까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여름이라 이제 모기도 이제 들어왔어요. 모기 박멸해야 돼요. 이제 한참 막 끓기 시작합니다. 카메라에 모기 날아다니는 거 보실 거예요. 저거 잡아야 되는데 카메라 촬영 중이라 내가 안 잡는 거예요. 난 스님이 아니란다. 저리 가라. 쨍그랑 소리 들리셨죠? 모기 잡았습니다. 그냥 보글보글 잘 끓는다. 이렇게 끓여가지고 졸이면 되는 거거든요. 적당량. 그리고 이 갈치조림 할 때에 어떻게 다 익었는지 어떻게 아느냐고요? 국물 맛을 봤을 적에 비린 맛이 안 나고 고소하고 맛있는 맛이 나면 익은 거예요. 근데 비린 맛이 날 때가 있어요. 비린 맛이 나면 재료 다 넣고 비린 맛 나면 그건 아직 안 익은 거예요, 갈치가. 그러니까 조금 더 졸이시면 됩니다.
슬로우 모션으로 뭐 안 찍어도 될 것 같아요. 그냥 리얼로 가는 게 좋겠네요. 그리고 조명이 필요하면 조명 좀 넣겠습니다. 이제 거의 익어가죠. 그리고 이제 이렇게 거의 익어갈 적에 이 기름이 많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 거품 저는 다 걷어내요, 사실. 이게 나중에 넘쳐요, 잘못하면. 이 거품을 걷어내야 조금 더 깔끔하게 그렇게 요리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마스터는 거품을 걷어냈는데 뭐 안 걷으셔도 되니까. 진짜 초간단이잖아요. 그러면은 이대로 조금 더 끓여야 되니까, 조리해야 되니까 일단 방송 끊고 조금 이따 다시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거의 다 익어갔어요. 이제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아요. 비린 맛 없어요. 그러면서 이거 다 익은 거예요. 불 끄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 불 껐을 때 뚜껑을 닫아서 이제 잠시 숙성하는 그런 단계를 거치시면 더 맛있어요. 이제 플레이팅 하는 거 상차림 하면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다시 찾아뵐게요. 이렇게 해서 뚝배기 오늘 저녁상 투뚝배기, 예, 투뚝배기죠. 하나는 아침에 해서 먹었던 역시 두부조림이고요. 하나는 갈치 조림이죠. 뜨거워. 갈치조림. 오늘 여러분들하고 갈치조림 한번 해봤어요. 여러분들 식사 거르지 마시고요. 저녁 맛있게 드십시오. 더운 여름에 열심히 먹고 맛있게 먹고 건강 지키십시오. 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